동글동글동글 구름빵, 몽실몽실몽실 구름빵, 홍비 홍시 친구들 하늘 높이 훨훨 날아요. 엄마가 구름으로 구워주신 구름빵, 구름처럼 두둥실 높이 높이 날아요. 구름빵 구름빵 신나는 구름빵 여행. 동글동글동글 구름빵, 몽실몽실몽실 구름빵, 홍비 홍시 친구들 하늘 높이 훨훨 날아요. 엄마 아빠 친구들 할아버지 할머니 모두 함께 만드는 웃음 가득 이야기 구름빵 구름빵 신나는 구름빵 여행. 구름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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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는 구름빵 여행.
동생과 난 이번 크리스마스에 아무도 받아보지 못한 아주 특별한 선물을 받았어요.
홍시야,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잘 자라.
누나 잠들었어?
아니, 왜 그래?
나 잠이 안 와.
너도 그래? 나도 안 졸려.
우리 그럼 어떡해? 잠 안 자면 산타 할아버지 안 오시잖아.
아, 내가 책 읽어주면 금방 잠들 거야.
아, 맞다. <laughs> 누나는 무슨 선물 받고 싶어?
글쎄, 나, 어?
무슨 소리 났지?
맞아. 밖에서 난 소리 같아.
산타 할아버지가 오셨나?
아닐 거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가 자고 있을 때 몰래 오시는데?
도둑이다!
아니야, 아니다. 도둑이 아니라 산타 할아버지란다.
네?
산타요?
그래, 맞아. 턱수염을 보면 모르겠냐? 여기 모자도 그렇고.
아.
자, 여기. 아이고, 허리 아파. 에?
우와.
<laughs> 얘들아, 반갑다.
안녕하세요. 진짜 산타 할아버지세요?
그럼 진짜지.
산타 할아버지 맞나 봐.
아, 맞아. 그럼 루돌프랑 같이 오신 거예요?
루돌프는 어딨어요?
아니, 루돌프는 못 왔단다.
왜요?
며칠 전에 루돌프도 그렇고 다른 사슴들도 다 지독한 감기에 걸렸어. 그래서 할 수 없이 녀석들을 두고 나 혼자 이 먼 길을 걸어왔단다.
걸어서요?
걸어서요?
그래, 걸어왔어. 아이고, 이거. 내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 날 밟기 전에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아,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그래, 왜 그러니?
그럼 저희 선물은요?
그럼 저희 선물은요?
아, 참. <laughs> 이런 정신 좀 보게. 그래, 어디 보자.
<laughs>
이런. 얘들아, 이거 정말 미안하게 됐다만 너희들 선물을 안 갖고 왔구나.
정말요?
얘들아, 정말 미안하게 됐다.
산타 할아버지 너무해요. 우리는 울지도 않고 착한 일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글쎄, 내가 분명히 넣은 것 같은데.
산타 할아버지는 루돌프가 없어서 걸어오시는 바람에 우리 선물을 빠뜨렸나 봐요.
너희들 실망만 시키고 정말 미안하다.
괜찮아요, 산타 할아버지. 시간 없는데 빨리 가보세요.
그래, 그럼 난 이만 가보마. 창문이 왜 이렇게 작아졌지?
아! 우리가 산타 할아버지를 도와드리자.
아, 그래.
할아버지, 잠깐만요. 저희가 루돌프 대신 도와드릴게요.
아니, 너희들이?
네.
<laughs> 이거 드세요.
그래, 아주 맛있어 보이는구나. 냄새도 좋은데.
우리도 먹자.
맛있는 구름빵이에요.
맛있는 구름.
아, 그래. 이런.
<laughs> 저희가 친구들 집 알려드릴게요.
선물 주는 거 저도 할래요.
그래, 너희들이 도와주면 한결 쉽겠구나. 밖이 아주 어두우니까 이게 필요할 게다. 길을 밝혀주는 루돌프 코란다.
우와!
와!
<laughs> 이거 정말 재밌다. <laughs>
그럼 이제 출발할까?
네!
네! 와!
호호호호호호.
저기가 울리네 집이에요.
저것 좀 봐요. 완전 거인 양말이에요.
자, 여기 선물이다.
와!
최신 망원경이란다. 이걸로 보면 별이 무척 가까워 보이지. 울리가 아주 좋아할 거야.
진짜 멋있다.
와! <laughs>
루이네 집은 놀이터 바로 뒤에 있어요.
이번엔 겨우 책이에요?
오, 책이 얼마나 좋은 건데. 더구나 시인이 직접 사인까지 해준 시집인걸.
어?
내가 이 사인 받느라 밤새 줄까지 섰단다.
<laughs> 정말 재밌는 산타 할아버지세요.
호호호호호. 착한 아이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게 산타 할아버지의 일이지. <laughs>
우리는 산타 할아버지와 함께 해 뜨기 직전까지 온 동네를 돌면서 친구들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나눠줬어요. 할아버지! 멀리 가셔야 되니까 구름빵 남은 거 가지고 가세요.
그래, 그래, 고맙구나.
그럼 안녕히 가세요. <laughs> 조심히 가셔야 해요.
안녕히 가세요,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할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 내년에 또 만나자.
네, 메리 크리스마스.
다음 날 모두들 크리스마스 선물 얘기에 신이 났어요.
이것 볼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인의 사인 아니겠냐? 우와, 완전 어이없음.
난 정말 갖고 싶었던 썰매를 받았어. 울리야, 너는?
나는
울리 형은 망원경 받았어, 그치?
아, 완전 최첨단 망원경이야, 이건. 그걸 어떻게 알았어?
아, 그건 우리가 어제 산타.
아, 울리가 뭘 받고 싶어 하는지 잘 아니까 그렇지.
아, 그렇구나. 난 밤하늘의 별을 볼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 너희들 다음에 우리 집에 놀러 오면 내가 별 보여줄게.
그래, 좋아.
그래, 좋아. 그건 그렇고 너희들은 무슨 선물 받았어?
아, 우리 선물은
이거야.
<laughs>
뭐?
뭐?
산타 할아버지와 함께 날아다녔던 신기한 경험은 정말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이었어요.
동그란 구름빵 우리도 두둥실 구름처럼 하늘을 훨훨 날아요. 하늘 위에서 본 작은 우리 동네는 웃음으로 가득하죠.